너 탈 수 있다고. 탈 수 있어? 우와! <laughs> 우와!
좋아, 노지.
TV.
내 쪽엔.
롯데월드인데, 여기 누가 온 거죠? 짠! 와! 뚜아뚜지다. 뚜아야, 목소리 괜찮아? 어? 이제 좀 괜찮아? 괜찮아져서 저희가 왔고요. 뚜아뚜지, 와, 오늘 교복 입고 롯데월드 오기. 교복 좀 보여주세요. 너무 예뻐요. 옛날에 키디키디 했을 때 그런 교복인데, 와, 옛날 교복 스타일 제대로. 오늘 교복 입고 저희는 롯데월드에 놀러 왔습니다. 어머, 직원이세요? 수고가 많아요. 시원해. 대박이다. 스케이트 타고 싶은 사람 손 들어. 뚜아는? 뚜아는 안 타고 싶어? <laughs> 잠깐 타볼까? 그러면 이따가 시간 되면? 일단은 밥부터 먹고요.
우와, 저기 와, 돈다.
와, 엄청 어쩐지 엄청 시원하더라. 짱이다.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들어왔습니다. 스파게티. 이거 빵이야, 스파게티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자, 그렇구나.
빠네잖아. 빠네 시켰잖아, 자기가.
우리 밥 먹고 뭐부터 할 거야? 놀이공원 왔는데? 스케이트? 또 이제 스케이트부터 타고 싶어? 알겠어. 스케이트부터 잠깐 타고 놀이공원에서 또 놀자. 좋았어. 자, 저희는 스케이트를 타러 왔는데, 뚜아 뭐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뚜아는 왕초 보여가지고 지금 뒤뚱뒤뚱 보조도구를 이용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, 괜히 탔다는 생각 드나요? <laughs> 너가 탄다고 했잖아. 어? 뚜지야! 뚜지는 그래도 뒤뚱뒤뚱 잘 가긴 해요. 잘 가, 뚜지는. 어? 뚜아랑 같이 가줘야지. <laughs> 아, 웃기다 진짜. 저희는 잠깐 쉬고 있는데 저기 위에 보세요, 여러분. 퍼레이드 하고 있어, 퍼레이드. 와, 퍼레이드. 그래서 더 탈 거야, 더 탈 거야? 더 탈 거야? 진짜 진심? 힘든데? 벌써 5바퀴 넘게 돌았는데 더 탈 거야? 저 아빠 여기서 구경해도 돼? 각도 가, 가, 가. <laughs> 재밌어요? 어? 몇 바퀴
아까 처음에 넘어졌어.
넘어졌죠? 몇 바퀴 더 돌을 거야?
한 바퀴 더.
제가 설득해서 그만 타려고 합니다. <laughs> 머리가 너무 잘 타. 근데 머리가 완전히 망가졌어. 자, 스케이트 갈아 신고 우리는 이제 올라가서 놀이공원에서 놀자. 알겠지? 뚜아 표정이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물어봤더니 다리를 아까 스케이트 탈 때 누가 치우고 갔대요. 어디, 어디, 어디? 어머. 여기 아파, 여기, 여기? 어? 어? 여기 다 아파? 어떡하냐?
엎혀, 엎혀, 엎혀.
나한테 업힐래? 아!
없어, 빨리.
안 아픈 것 같은데?
저렇게 점프.
뚜지 아빠 손 잡아.
어? <laughs> 아니, 이제 발 잡아.
왜?
아니, 근데 그럼, 아니, 저희가 지금 입장권이, 저희가 지금 3시가 넘어서 4시부터 들어가는 입장권이 좀 싸다고 해서 <laughs> 기다리는 중인데 뚜아가 또 아프다고 해가지고, 일로 와봐.
아, 어떡해.
어떻게 해야 돼? 얘들아, 택시 갈까? <laughs>
근데 아픈데 어떻게 놀아?
아, 표 끊고 들어가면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괜찮겠어요? 그래, 알았어.
뛰지만 않으면, 뛰지만 않으면.
어? 절대 뛰지 마. 너가 뛸 것 같아서 그래. <laughs> 야, 귀엽다, 이거.
귀엽다, 이거 봐. 감이야?
뚜아야, 이것 봐봐.
얘들아, 빨리 사. <laughs> 빨리 사. 여기서 시간 다 가겠다, 야. 와, 머리띠를, 아니, 너는 세안밴드를 산 거야, 혹시? 어? 또한, 오, 토끼에 여기 뭐 달려있는 거 뭐야?
방금.
당근이다. 오케이, 좋았어. 가자, 빨리 가자. 놀아야 돼. 자, 신나게 놀 준비 됐습니까? 에? 목소리가 작은데요.
예!
<laughs> 예, 이건 뭐야?
예, 그렇습니다.
와, 드디어 롯데월드입니다. 오랜만이다, 되게. 가자. 좋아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 없지만 교복을 입고 온 사람들이 많아요. 저 사람들이 진짜 고등학생일까? 포토존에서 한번 찍어요.
뚜지 다른 포즈.
퍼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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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레이드 보러 가자. 퍼레이드. 퍼레이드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와, 퍼레이드다. 와, 퍼레이드 오랜만이야, 오랜만이야. 안녕 해줘, 안녕.
동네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즐거워.
지금 또 뭘 산 거죠?
아, 보여?
뭐, 예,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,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.
지금?
이게 뭐야? 오징어 게임이야, 뭐야? 어? <laughs> 자, 사진 한번 찍고 가자.
저기 읽어봐. 읽어봐.
와, 뭐야, 이게. 뭐야, 이게? 너가 찍어. 뒤에 보세요, 뒤에. 우와, 대박. 뭐야, 이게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야, 누가 아이스크림을 여기다 엎질러 놨어. 아, 진짜. 누구야, 이거. 아, 다 핥아 먹어서 없애버릴까? <laughs> 야, 큰일 났어. 지금 비가 오고 있어. 어떡하지, 이거? 지금 놀이기구 타려고 줄 서 있습니다. 지금.
짠! 저희가 처음으로 타는 놀이기구가 무엇일까요?
아, 공개해드릴까요? 바로, 바로, 바로. 짠! 약간 노잼 필이긴 한데요. <laughs> 약간 노잼.
여기 12개월부터 타는 거래.
아우, 우와, 드디어 간다!
설마 이게 끝임? <laughs> 설마 이게 끝이야? 저희는 놀이기구, 첫 놀이기구를 탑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?
저 옆에 있는 거 탔어요.
아, 그래, 알았어. 자, 롯데월드 월미도. 하나, 둘, 셋.
월미도.
<laughs> 월미도가 더 나아? 월미도가 더 나아? <laughs> 아, 애들은 월미도가 더 낫답니다. 뭐, 저도, 뭐. <laughs> 뚜아가 회전근개 타고 싶다는데 120이 돼야 되거든요? 타봐. 120 되는 거야, 뭐야? 120 되는 거야? 탈 거야? 뚜아 탈 거야? 탈 거면 나랑 타고. 어? 오케이, 알았어. 뚜아, 팔에 뭐 찍어줬어? 이게 뭐야?
120.
키 120 넘는다는 거야? 아, 축하해. 120이 넘는다고 도장도 받았어요. 저희는 지금 회전근개를 탔는데요. 어땠어요?
너무
재밌었어요? 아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탔는데 너무 짧다, 근데 시간이.
맞아.
뚜지는 지금 환타지 드림이라는 걸 타러 갔대요. 어디인지 모르겠어. 너 저거 탈 수 있어? <laughs> 이거 탈 수 있어?
뭐야 이게?
어?
이게 뭐야?
이거 자이로드롭 탈 수 있어?
아니, 아니.
저기까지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거야. 이건 나도 못 타. 이거 10만원 준다고 해도 못 타.
어?
이거 10만원 준다고 해도 못 타.
나는 10만 준다고 하면 타.
야, 10만원 주면 타? 너 타, 그러면. 봐봐. 위에 구경해보자. 위에 봐봐. 뚝 떨어진다, 이제. 우와! <laughs> 우와! 어, 너 탈 수 있다고. 탈 수 있어? 10만원 테니까 타, 빨리. 타, 빨리. <laughs> 저건 좀 무리야. 저희는 지금 슬러시를 샀습니다, 슬러시. 아, 예쁘다.
한 개는 수집가.
하나 수지 줄 거야? 뚜지가 놀이기구 따로, 따로 애기 거 타러 갔는데 또 울었대. <laughs> 뭐할라, 무서웠나봐. 뚜지 진짜 울보야. 겁쟁이. 일로와. 뚜지 저기 있다. 봐봐. 가자. 뚜지! 야! 너 못 탔어.
어땠어, 수아야?
엄청 재밌었지? 회전근개.
얘는 울었어.
울었어. 왜 울었어? 무서워서? 자, 슬러시. 딸기 슬러시.
근데 이제 여기 없지, 탈 거.
어?
이제 안에 여기 밖에 탈 거 없어.
여기는 이제 애들 탈 거는 없는 것 같아. 안으로 들어갈까? 아니, 여러분, 이거 아마존이에요? 뭐예요? 예? 어? 좋아, 이거 아마존이야? 어이구. <laughs> 어? 아. 이거 겁먹었어. 겁먹었어. 뒤에가 다 젖었어, 옷이. 아, 진짜 이거 다 젖어요. <laughs>
엄청 어지러울 것 같아.
자, 저희는 회전바구니를 또 타러 왔습니다.
엄청 어지러워.
회전바구니.
이거 원래 이렇게 좌석이 불편해?
좀 불편하네요.
돌리지 마.
이거,
나 어지러워 싫어.
돌릴 것 같은데?
나도 어지러운 거 싫어해.
아, 돌리지 마. 어지러워 하지 마.
돌리지 마! 야!
<laughs>
어지러워 하지 마.
돌리지 마!
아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야, 돌리지
아니야. 좀 어지러워지기 시작했어요. 와, 다른 데 보니까 막 진짜 막 팽팽 돌아가.
와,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.
너 이거 혼자 타, 혼자.
<laughs>
얘 한 번만 혼자 타면 안 돼?
혼자 타서 돌려.
탈 수 있어? 하나 더 탈래?
뚜아야, 뚜아야, 뚜아, 진정해. 뚜아, 진정해. 뚜아야. 지금 뚜아가 혼자 한 번 더 탄다고 혼자 갔어요, 혼자. <laughs> 막 돌린다고. 저거를 왜 돌리고 싶은 걸까요? 이해를 못 하겠네요. <laughs> 혼자 돌리고 있죠. 아니, 뚜아, 어떻게 된 거야?
완전 재밌었어.
너 어지럽지 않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지러울 것 같은데.
아니, 완전.
가야 되는데 또 뚜아가 안 간다고 지금 난리쳐서 4D 영화 어쩌고저쩌고로 또 보러 왔습니다. 저 뚜아 지금 머리 아파서 지금 <laughs> 쓰러지려고 하고. 자, 집에 좀 가면 안 될까? 아, 저희는 지금 4D 영화관에 왔습니다.
해주세요. 그리고 4D 시어터 운행 도중 어지러움 동반되시 없으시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안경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가자!
즐거운 시간.
지치지 않는 체력. 얘들아, 가자. 나 더 이상 안 돼.
여기서.
아, 나 안 돼. 야, 가자. 아니야, 나 더 이상.
아, 여기서 떨어질 수 있어.
아니야, 그만해. 제발 그만해. 여러분, 저 집에 좀 보내주세요.
아, 너 와일드 정글인데 저기 있어.
아, 싫어. 나 안 할래. 가자. 응.
받아.
아, 나 더 이상 못 타. 진짜, 진심. 아, 싫어. 아, 더 이상.
회전목마는 어떡해.
아, 그만하자. 제발. 제발. 너무 힘들어, 진짜.